안녕하세요. 일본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아이들이 예쁘게 꽃들을 피워주고 있네요. 이거 보세요. 얘는 아직 활짝 피지 않았고, 얘들은 아주 꽃을 잘 피우는 것 같아요. 피고 지고 피고 지고. 비아옥도 그러고, 음, 이렇게. 집로도 두 번째 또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고. 그 비아옥 보세요. 이 꽃 색깔이 참 예쁘지. 에? 시방도, 시방도 물고 있네. 네, 이런 아이들은 금방 떨어지는 아이들은 시방이 없더라고. 얘들은 아직 꽃을 왜 입을 다물고 있네. 꽃들이. 단모 아닌가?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워주네요. 얘가 수선옥? 수선옥인가? 음. 얘도 이렇게 두 번째 꽃대를 다시 물어주네요. 여름 내내 꽃이 피고 지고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멜마니아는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고, 이 아이는 핑크 비아옥 같은데 얘가 뭐였더라? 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예, 수미미티? 수미미티? 음. 우리 집에 수박 쪼꼬미. 예, 확대하니까 커 보이네. 이렇게 해서 얘들은 피코 몬스터래요. 이 아이하고 이 아이도 피코 몬스터인데 이렇게 성향이 틀려요. 얘는 털이 길고 쟤는 털이 좀 짧네. 유일한 우리 집의 삼각 남봉어 민소맘이 준 거. 뿔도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두 번째 피는 비아옥 철화인데 두 번째는 철화가 안 올라오네요. 철화가 올라오다가 없어졌어요. 녹아내린 것 같아. 예, 아유, 너무 예쁘지. 얘는 시방을 갖고 있나? 꽃은 떨어지고 저게 붙어 있는데 저게 시방인가 모르겠네. 음. 오, 대통령이 꽃 폈네. 음, 얘 겉이 하얀 봉우리가 있어서 하얀 꽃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. 그래도 밑에는 하얗구나. 음, 대통령 꽃이 이렇게 자기 몸보다 크답니다. 이렇게 예쁘게. 얘는 꽃대를 이렇게 많이 물었는데 언제 펴주지? 음, 이렇게 하고 얘가 또 꽃대를 또 물었어요. 아유, 그 봐, 두 번째 버드님이 선물해준 얘 이름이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. 얘 또 취향간철아. 취향간철아가 꽃대를 이렇게 내 이름 펴주겠는데. 음, 이 수박은 꽃이 지고 이게 떨어지. 아, 시, 시방도 안 맺었네. 또 올라올려나 또 올라올려나 모르겠네. 이 아이는 뭔지 꽃도 안 펴주고 이러고. 음. 아, 대통령 꽃이 진짜 예쁘네. 오늘 처음 폈나 보다. 뭐 대통령도 두 번째 꽃대들을 다 물고 있네. 오, 오, good이다, good. 음. 꽃들을 한번 피고 끝나는 줄 알았더니 다 또 다시 물어요. 얘는 엘비 칠십인가? 일칠공인가? 얘도 꽃대를 이렇게 물었어요. 이름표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다 없어졌네. 얘도 꽃대 물고 있죠. 얘도 다, 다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는데, 사자왕은 꽃대가 다시 안 나오나? 사자왕 꽃대도 이렇게 안 떨어지고 이렇게 붙어 있는데 띄워야 되나 말아야 되나? 음, 피아옥꽃 다시 한번. 진짜 피아옥꽃은 너무 정열적이고 예뻐. 음. 이렇게 해서 자리가 좁아가지고. 오, 이렇게 우리 집 선인장들 이렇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잘 있답니다. 모두들 맛 좀 하셨나요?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. 다시 한번 화이트 꽃에 아, 바이바이.